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날씨가 되게 많이 뜨겁습니다. 날씨만큼이나 지금 코인 시장은 되게 뜨겁도록 좋은데요. 되게 여러모로 갈피를 못 잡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지금 코인 시장은 아시다시피 관감기에 의해서 많은 알트 불장들이 예고가 되어 있는데요. 자, 오늘은 도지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신청이 24년 기준 약 무려 32조 원이고 최초 발행이 13년 12월입니다. 자, 도지코인은 본래 밈토큰으로 출시를 하였지만 시장의 높은 관심 속에서 온라인 지불 수단으로서 역할을 세계 디지털 자산 시장이 증명하기 위해 노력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도지의 기업 마스코트와 유쾌한 커뮤니티 디지털 자산 개념에 익숙하지 않은 일반인들에게도 친숙함을 주며. 온라인 지불 수단으로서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자 차트로 돌아와서 주봉 차트로 보았을 때약 3년 전에 최고점을 찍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직까지도 고점을 한 번도 깨지 못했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은 또 반감기가 한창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가 더욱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딱 누가 봐도 중요한 시점, 곧큰 반등이 나올 거라는 걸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타이밍이 반감기가 겹쳐져 있기도 하고. 이제 점점 조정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더욱 더 주목을 하셔야 된다고 이렇게 강조를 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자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소중한 정보를 공유 드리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하는 소중한 투자 조금이라도 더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하는 바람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코인 자체가 아시다시피 실시간성이 제일 중요하고 이 코인에 대한 정보가 반이기 때문에 꼭 이런 테널에서 정보를 받고 대응을 확실하게 받으셔야지 확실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점 다 올라서 들어오는 무슨 의미가 있나요? 지금 이렇게 동영장 나와 있을 때 미리미리 대응 받으시면서 확실하게 들어가야 의미가 있는 겁니다. 뭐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 절대 강의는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아래 보시면 아시다시피 저희가 무료 소통방 운영중인데 저희와 함께 같이 들어가실 분들은 편하게 아래 번호로 숫자 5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기 뭐 들어온다고 해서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수익 받다고 해서 돈 가져가는 것도 아니니까. 말 그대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하는 투자 조금이라도 더 나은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뭐 여러분들 수익으로 저희가 돈 버는 것도 아니고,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하는 투자, 소중한 투자금 수익 내드리고 지켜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자, 일단 본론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저희 소통방에서 쓰인 어떤 내용 먼저 보여드리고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본격적인 내용 전달 전에 똑똑하게 투자하는 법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4일 밤에 제 번호를 숫자 5번 문자 남겨주셔서 제가 다음날 오전에 바로 급등할 만한 코인 이런 식으로 남겨드렸고요. 코인은 아비트럼 추천드렸고 매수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진가 2150원 이하에 걸어놓고 매도는 3,225원에 진입하자마자 걸어두시라는 말씀드렸는데 거기가 딱50% 익절구간 자리였어요. 그리고 손절가는 매수 근거가 되는 추세선이 이탈되는 기준인 2100원으로 잡았을 때 짧은 손절 라인이었기 때문에 수익볼 거 대비해서 얻을 게 많은 자리여서 비중은 최대한 100% 들어가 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 근거를 보시면 이전 상승 추세선과 다시 맞닿는 자리였기도 하고 이미 이전 최고점을 뚫어졌기 때문에 조정을 다시 준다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보시는 대로 이전부터 이어져왔던 추세선에 다시 닿는 자리, 이 가격대인 2,150원에 매수 걸어두라고 했던 거고요. 조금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 문자 남겨주셨을 때가 바로 이때 1월 4일이었고. 말씀드린 대로 그때 기준으로 다시 추세선에 닿는 부분이었기도 했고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는 2.9점을 이미 뚫은 상황이라서 더 이상 매물대로 매도가를 설정할 차트적인 근거가 없어서 단순하게 50% 수익 지점인 3,225원에 걸어뒀고요 보시는 대로 매도 또한 최근에 체결됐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아비트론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50%로 당타 수익 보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아비트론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수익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공유해드리고 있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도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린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보실 분들께서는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5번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제 영상 포함해서 아무리 유튜브에서 코인 영상 보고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는 게 어차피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예요 더군다나 이런 단타 자리는 실시간 타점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세부적인 대응 받으시면서 유리하게 하시면 돈 많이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피보나스 계절을 먹었을 때 차트를 보시면 0.786부근부터 시작해서 최고점을 찍고 내려왔습니다. 지금 현 차트를 보시면 0.786부근을 찍고 상승 조정과 하락 조정이 나온 상태인데 이제 다시 이렇게 상승 조정이 나오면서 0.786부근을 찍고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0.618 부분까지는 쉽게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면 충분히 꽤나긴 조정을 당했습니다. 거래량도 전체 고점 이후로 이렇게 꾸준히 많이 나와주고 있고요. 지금 관광기로 인해서 한 짭도 예상할 수 없을 만큼 수익률도 무지막지이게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만약 이번 관광기 때 지금 가격 기준에서 정거점까지만 다시 올라가게 된다면 약 4배 정도 수익을 먹을 수 있기에 무려 내 계좌 대비 약300% 수익률이 낼수 있는 셈입니다. 자 이런 수익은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혼자서 절대로 판단하기 어려워요. 여러분 아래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이 있는데 여기 한번 들어오시면 심지어 실시간으로 전문 트레이더 분들이 세세하게 대응 도와드리니까 제발 혼자 머리 싸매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편하고 쉽게 대응 받으시면서 좋은 수익 한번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다른 소통방과 다르게 하루에 10명 선착순으로 받아서 소수인원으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지금 보고 있는 종목만이 아닌 다른 종목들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소수인원이기에 더욱더 한분한분 한분 수익을 신경 써드리면서 대응을 확실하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뭐 선택은 여러분들 몫이니까 여러분들 선택 신중한 선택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뭐 당연히 의심도 많이 되실 테지만 여러분들이 하는 투자 그런 식으로 돈을 잃을 바에야 차라리 그냥 여기 무료이니까 소문세 찍어라도 아래 번호로 문자 5번 남기고 들어오셔서 조금이라도 투자하고 조금이라도 수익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포인트는 지금 반감기가 음식점부터 시작인 거예요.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될지가 모릅니다. 전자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제발 나중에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 제발 꼭 지금부터 대응을 받으시면서, 이렇게 미리미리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리스크 없이 수익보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사이트가 김프가라는 사이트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텐데요. 현재 김프가 얼마나 껴있는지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사이트입니다. 김프라는 말은 김치프리미엄이라는 말의 줄임말이고, 보통은 해외 거래소보다 우리나라 오피트 거래소에서 가격이 더 비쌀 때 김프가 있다. 김프가 꼈다라고. 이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해외 거래소 포함하여 전 세계 수많은 거래소가 있는데 아무리 같은 코인이라고 할지라도 어쩔 수 없이 모든 거래소에서 그 코인 가격이 100% 같을 수가 없습니다. 즉 결국에는 같은 코인이라도 시세 차익이라는 게 발생한다는 건데 그 시세 갭을 맞추려면 싼 곳에서 사서 비싼 곳에서 갖다 팔게 되면 점점 그 시세가 평준화가 될 텐데 그런 행위를 하는 사람들을 김프매매를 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캡처 사진을 이렇게 보시면요. 헤데라라는 코인이 지금 거의 플러스 5%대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바이낸스라는 해외 거래소에서 헤데라 코인을 사서 업비트로 옮겨서 갖다 팔기만 해도 5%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억 원치 사서 김프 매매하면 500만 원을 순식간에 리스크 없이 벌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사실 지금은 아직 그렇게 상승장이 아니기 때문에 3%에서 5%대 정도의 변동은 해외에서 사서 옮기는 동안 김프가 다 빠질 수 있는 정도기 이 때문에 이 정도 김프에서는 김프 매매를 추천드리지 않고요 보통 김프가 많이 껴서 30%에서 40% 김프가 낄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저희 소통방에서 제가 한 번씩 말씀드리고 다 같이 김프 매매로 리스크 없이 수익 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도 한번 그렇게 대응받아서 김품매매 해보고 싶다. 또는 나는 해외거래소에 아이디도 없고 하는 방법도 잘 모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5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 저희 트레이딩팀에서 하나하나 상세히 다 알려드리고 김프가 많이 낄 때마다 저희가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가 신호도 드리고 하니까 아무래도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를 구독하고 계시는 분들만이라도 아래 번호로 숫자 5번 남겨주셔서 조금이라도 똑똑하게 수익 보는 사람이 되셨으면 합니다.